뭔 소리야 이거. 어, 씨발.
씨발 안돼.
야, 케미. 야, 케민.
와, 겐지 씨발 존나 캐리한다.
야, 케민. 내 화면을 가려.
씨발 겐지 졸라 캐리함.
<clears throat> 미친. 기운이 엄마 없냐?
김몽지기훈.
<laughs> 기봉지. 엄마 기훈. 아, 레어 밥도둑.
장애기훈.
와, 미친. 아! 뭔 일이야, 씨. <clears throat> 엄마 기훈. 와, 이거 캠. 내가 마우스 움직이면 겁나 끊겨. 개쩔어.
씨발 안돼 안돼 안돼.
아, 아파요?
<laughs> 아, 거기는 안돼요.
아, 어머, 머리는 안 돼.
살살해.
머리만큼은 안 돼.
뭔 머리?
대가리 있네, 대가리. 헤드샷. 아! 헤드샷. 아. 미친. <laughs>
씨발.
엄마 기훈. 어. B 버려? <clears throat> 어, B 버려? 아, E 버려?
너 옵시 아니야?
아니?
옵시는 아니네.
희엔자야. 그래서 다른 걸 말하지. 아. 뭔 일이야. 아.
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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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선생님, 명근이가 섹스 기운이래요.
씨발. 메르시 메르시. 아, 개래.
<laughs>
아, 메르시 씨발 존나 잘 도망가.
아군, 아군.
<laughs>
아군이 막 보여주는 게 엉덩이.
안돼.
아흐. 머리만큼은 안 돼. 머리만큼은 안 돼.
씨발 튕겨낼 수 있었는데 까비.
아! 뭔 헤드야 미친. 뭐만 하면 헤드를 꽂혀와. 총알이 헤드로 꽂혀와요.
아 씨발 안돼 안돼. 오케이 그래 빠졌어. 씨발.
엄마 기운, 엄마 기운.
반사.
<coughs>
씨발 반사 켰는데 까비.
뭐야, 니 누구랑 있니?
아니 나 그냥 혼자 해. 안돼. 안돼 이 개새끼야. 씨발.
아, 네, 교수님. 예승이. 세일러문 가방. 예승이 세일러문 가방. 좋아. 개새.
씨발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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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와, 공군이, 씨.
나 아나 친추할래. 아나 존나 좋아. 아나 나한테 서포 졸라 잘해.
규리 엄마.
아나가 나한테 서포트 너무 잘해줘서 친추가 됐어. 나중에 같이 해야지.
진출.
치주기 이후.
이득 이훈.
아니 이주기.
엄마 없냐?
아씨 겐지 뺏겼다. 아 겐지의 파츠를 뺏어가 볼게. 저 더러운 겐지 벌레년의 파츠를 뺏어가야겠어.
야, 너도 겐지 벌레 아니니?
아니야 나 겐지 잘해. 점점 실력이 좋아지고 있다고.
그러면서 쉬프트를 잘못 썼다니.
아 밥도둑이죠.
쉬프트 거리 조절 좀 해. 비행기 개빡치네.
무슨 아, 스나이퍼 엄마 없냐?
씨발 뭐야? 바로 바로 뒤졌어.
거긴 뭐야, 사랑의 교미지.
교미기.
교미미누.
마 메르시 왜 뒤져? 안돼 안돼.
안돼. 또 다른 저격수가 저를 보고 있어요.
그냥 한 칸까지만 먹자.
아이 씨발 것들.
바로 거점 들어가.
와우!
메르시 아
오씨.
루시아나 힐 좀 계속 주렴. 지금 내가 존나 딸피란 말이야. 엄마 없는 연아.
엄마 기운.
개새끼야 엄마 없다고 씨발. 아 엄마 없대. 아니 힐 좀 달라고.
<laughs> 엄마 없냐? 왜 하필 엄마 없냐가 너.
이 마기운 같은 새끼.
<laughs>
씨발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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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리퍼 엄마 없는 년아.
뭐야, 1인궁?
안돼 겐지벌레 비비지마.
<laughs>
씨발 폭탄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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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씨발.
오! 돌격한다.
그냥 바로 얘들아 바로 들어가자.
미친, 독일군 총 너무 아프다.
씨발 뭐야 미친. 아니 이제 아 잠깐만요. 아 잠깐만요 형님. 아 형님 형님 형님. 야.
아, 겐지 개딸핀데 까.
야, 잠만, 나 총알 없어.
우리 겐지 존나 잘 비벼.
야, 총알 없어, 나. 망했어.
아, 총알 다시 충전.
나 망했어. 총알이 11발밖에 없어.
총알을 다시 충전해. 그 총.
안 돼요! 안 돼요! 총알이 없어요! 아! 아! 미친, 총알이 없어. 다 괜찮은데 총알이 없어, 미친.
오, 오.
노지식.
마밤마녀?
어떤 새끼?
뭐라고? 나 뭐 욕했니?
쉐키?
새끼.
깜나? 쉐키. 뭐야?
잠깐만. 아유.
와, 미친, 총알이 없어?
1대, 아, 1대 1이래. 그 뭐냐. 뭐 할래, 게임. CNG 말고.
씨.
야, 나 경쟁 졌어. 한 번에 이거 한 번은 졌어. 한 판은 핑이 얼마까지 올라갔는 줄 알아?
알아. 어.
이 정도나 올라갔어. 만.
아, 씨. 아.
야, 전화 끄지 마라.
아. 개새끼.
전화 끄지 마라. 맞다, 너 옵치 할래? 지금 걔 하고 있는데, 블리자드.
싫어.
GTA, 아, GTA 좀 할 사람이 없는데. 뭐야.